잠깐만.
도련님
어, 뭐, 뭐야?
아, 이 목소리는
나 잡아봐라.
숨어 숨어 숨어.
가로등 명근이 소리.
도련님 나 잡아봐요.
거기 서시오. 거기 서시오, 국주낭자.
어머 어머 어머.
거기 서시오, 국주낭자.
어머.
도련님 나 잡아봐라.
어찌 어찌 서시오, 국주낭자.
어쭈국주.
아니 잠깐만. 어머머머 잠깐만. 저 커플은 설명근이가 그 십칠 호 커플이 돼가지고 버라이어티를 종횡무진하려고 그냥 이국주와 억지 러브라인을 만들고 있다는 그 커플이라지?
어머머.
어, 이국주가 절대 이 코너 죽어도 안 나온다 그랬는데 설명근이가 대기실에서부터 여기까지 빵 조각을 하나하나 먹으면서 이국주를 데리고 왔다지.
어머 어머 어머.
잠깐만 잠깐만. 이국주가 맞는 한복이 없어가지고 저번 주에 한복을 제작했는데 그 사이에 살이 쪄가지고 오늘 이 양복을 입고 나왔다지.
아. 어머 어머 어머.
잠깐만, 저 양복도 문세윤 양복이라지.
어머.
아니,
그만 안 해?
어머 어머.
어머, 들었어.
아, 어, 어,
어머 어머 들었어.
그걸 들었어. 사람
들었나 봐.
어, 어, 말을 하네.
불러놓고 뭐 이게 무슨 뭐 하는 뭐 하는 코너냐 이게 지금?
어, 어, 와, 이게.
아니 그리고 정장도 해놓을 거면 말이야. 안에 셔츠를 해놔야지. 야, 건달도 아니고 티셔츠에다가 김민기 금목걸이는 왜 하라는 거야? 그럼 진짜 금을 주던가. 야, 여기
야, 진짜 엄청 큰 시멘트 같아 지금.
잠깐만 잠깐만. 여기 앉아 있어봐.
여기 앉아있어.
여기 앉아 있어봐.
뭔데?
어?
뭔데?
여기 앉아 있으면 아니 뭐.
조선시대 시멘트가 웬 말이야? 야!